자, 그러면 이제 앞에서는 존재 물음이 필요하다는 이야기를 했던 것이고요. 이 절에서는 어, 존재 물음의 구조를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 먼저 하이데거는 무릇, 어, 무릇, 어, 물음이라고 하는 것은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거죠. 어, 그래서 이제 묻는 사람이 있겠죠. 그리고 이제 묻는 사람이 물을 때 어, 물어지는 것이 있겠죠. 물어지는 것. 물음의 대상이라고 할까요? 이걸 하이데거는 Gefragte라는 말을 씁니다. 물어지는 것. 어, 물어지는 것이 있다는 거죠. 어, 그리고 이제 물음이 걸리는 것. 누구에게 물어본다는 거예요. 누구에게. 어, 누구에게 물어보느냐. 이걸 이제 Befragte라는 말을 씁니다. 독일어로 Befragte. 어, 누구에게 물어보는가. 어, 그래서 물어서 뭘 하자는 거냐. 그래서 물어서 밝히고자 하는 것, 이것이 이제 Erfragte라는 말을 씁니다. 이 세 가지. 어, 그래서 Gefragte, Befragte, Erfragte라고 하는 이게 이제 물음의 구조라는 거죠. 자, 그런데 이제 이것은 일반적인 물음의 구조인 거죠. 물음은 이거죠. 물어지는 것, 물음이 걸리는 것, 물어 밝히고자 하는 것. 이 세 가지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존재 물음, 존재 물음에서는 어떠냐? 물어지는 것은 바로 존재고, 어, 물음이 걸리는 것은 존재자라는 거죠. 존재자에게 묻는다는 것입니다. 어, 물어서 밝히고자 하는 것은 존재의 의미라는 거죠. 어, 제가 이제 하이데거 강독을 여러 번 했다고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죠. 어, 그러니까 어떤 분이 어, 이걸 가지고 이제 알기 쉽게 이해하는 방법이 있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알기 쉽게 이해합니까? 그러니까 사형식, 영어에서 사형식을 생각하면 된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직접 목적어, 간접 목적어 이야기하면서 누구에게 무엇을, 누구에게 무엇을 이렇게 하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존재자에게 존재를 어, 이렇게 이제 생각하게 되면 어, 하이데거가 말하는 어, 이러한 그 존재 물음의 구조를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뭐 어쨌든 간에 어, 하이데거는 이렇게 이제 어떤 물음이라고 하는 것이 있다면 무릇, 물음이라고 하는 것이 있다면 물음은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다고 이야기를 했던 것이고요. 어, 특별히 이것을 존재 물음과 연관해서는 어, 물어지는 것은 존재, 우리가 존재를 묻지 않습니까? 어, 그리고 이제 물음이 걸리는 것은 존재자에게 묻는다는 거죠. 어, 그리고 물어 밝히고자 하는 것은 존재의 의미를 밝히고자 한다. 이렇게 어, 이 절에서는 물음의 형식적 구조를 하이데거가 설명했다고 하는 것입니다.